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추석 연휴 첫날 마지막 영상 이렇게 전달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아주 늦은 시각이라 아마 내일 아침 일찍 추석 연휴를 보내실 우리 수호천사님들 영상 못 보고 주무시겠죠? 뭐 그래도 뽕뉴스의 이 기쁜 소식 전달은 끊임없이 계속 됩니다. 자, 첫 번째 소식부터 신나죠? 말 그대로 팩트이자 정답입니다. 임영웅 얼굴만 봐도 행복해지는 스타 부문 일 위에 올라섰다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이 팬앤스타 테마 월드컵에서 진행된 투표인데요. 얼굴만 봐도 행복해지는 스타라는 투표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정말 이게 일 위 했을 때 얼마나 팬들이 진심으로 사랑하는지 알 수 있는 명확한 투표 질문이 아니었나 싶은데 총 삼천육백구 명의 추천을 받으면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하여 남다른 인기를 실감하게 했다라고 나타나 있기도 합니다. 그만큼 얼굴만 보는 것만으로도 영웅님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보는 이로 하여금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스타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대목이 아닌가 싶고 정말 정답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가 바로 무엇이냐? 이 기사 내용을 통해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임영웅 해바라기 탈 쓰고 러블리 매력 뿜뿜 이것까지 잘 어울리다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이제 사랑의 콜센터 시즌 종영을 앞두고 있고 영웅님은 영원히 티비조선과 졸업을 하게 된 사이가 된 것 같지만 그럼에도 뽕뉴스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일은 국민가수가 방영되기 전까지는 이 사랑의 콜센터가 계속 이어져서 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사랑의 콜센터 공식 에스엔에스에 영웅님의 사진이 이렇게 올라와서 회자가 되고 있는데요. 이 모습을 본 수많은 팬들은 임영웅은 사랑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요 영웅님 등등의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여름 전에 또는 여름 때 찍었다고 생각되는 이 사랑의 콜센터 재탕 영상이었지만 어찌됐건 이 해바라기 탈을 쓰고 이런 하와이 춤을 추는 것 같은 영웅님의 모습은 사랑스럽지 않을 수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뽕뉴스가 아는 바로 이 해바라기가 굉장히 이 시니어 세대분들에게 중요한 꽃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햇빛을 보면서 자라기도 하고 생명력이 굉장히 높고 또 이 해바라기 꽃 자체가 굉장히 거대하지 않습니까? 태양을 상징하기도 한다고 하는데 저희 어머니가 해주신 말로는 이 은행나무나 해바라기 꽃 그림을 그렇게 집에다 <laughs> 걸어 두신다고 알고 있습니다. 우리 수호천사님들도 혹시 하나씩 있으신 거 아닌가요? 어찌됐건 그 해바라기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 영웅님만큼 또 잘 어울리는 스타가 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수호천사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행운을 가져다주는 꽃인 해바라기.
영웅님이 이 해바라기 분장을 하고 있는데 해바라기 중에서 최고의 해바라기가 아닐까요? 이 사진 아마 저장해서 가지고 계시거나 집안에 크게 뽑아서 액자로 두시면 그 어떤 해바라기 꽃 그림이나 사진보다 많은 행운을 불러오지 않을까라는 재밌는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신나는 소식입니다. 영웅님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백이십이만 명을 돌파했죠. 얼마 전에 백이십만 명, 그 이후로 백이십일만 명, 그 이후로 백이십이만 명 계속하여 구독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뽕뉴스에게 이러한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더러 있습니다. 백만까지 순식간에 올라갔는데 왜 백만부터 백이십만까지 오래 걸리고 천만까지 언제 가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이 유튜브는 구독자도 그렇고 조회수도 그렇고 파도를 치는 형태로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상승 곡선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를 반복하지만 전체적인 숫자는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는 형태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영웅님이 내려가는 추세는 아니지만 따지고 보면 처음에 시작했던 이 지점보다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올라간 이 지점에서의 결과는 높습니다. 이게 예전 구독자, 지금이 이 높이가 백이십이만 명이라고 가정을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 밑에 있는 기준이 올라올 때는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던 숫자가 거의 이렇게 올라오듯이 빠른 속도로 가파르게 올라왔다면 여기서부터 백이십이만 명은 다시 파도가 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구독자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태이죠. 이 백이십이만 명이 또 어느 순간 이백만, 삼백만, 사백만 갑자기 확확 늘어날지 알 수가 없습니다. 뽕뉴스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마 지상파, 공중파 방송을 많이 하게 되면 아직까지도 잠재적인 이 수많은 영웅시대 분들이 대폭 늘어나면서 아마 영웅님의 유튜브 구독자가 한 번 더 껑충 뛰어오르지 않을까 싶고, 세 번째로 천만 구독자까지 가는 마지막 방법은 뽕뉴스가 말씀드렸듯 영웅님의 이 글로벌화, 세계화를 진출하게 되었을 때 전 세계 또는 수많은 나라의 많은 팬들이 구독을 눌러줬을 때 순식간에 천만 구독자를 돌파하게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것을 뽕뉴스가 오늘 낮에 하나 올려드렸죠. 영웅님이 촬영했던 그 춘천에 있는 촬영지, 방탄소년단의 소속사 하이브와 연관이 있고 또 방탄소년단도 직접 촬영을 했던 장소라고 말씀드렸던 만큼 좋은 에너지와 좋은 예상이 계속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뭐 하이브면 정말 좋고 아니라 하더라도 어떠한 형태로든 영웅님은 결국 세계화를 시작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그때 갔을 땐 지금보다 아주 빠른 속도로 구독자가 늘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뽕뉴스가 그쯤 가면 어, 저도 이 영상 자막에 영어를 넣어야 되는 순간이 올지도 모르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히어로 영웅님에 대한 이 추석을 많이 기다리시는 분들이 존재합니다. 아쉽게도 영웅님은 이 신규 앨범 작업 때문에 직접 방송에 출연하지는 않지만 여러 방송사에서 영웅님에 대한 직접적인 러브콜 겸 이 방송 송출을 하고 있는데요. 뭐 뽕뉴스가 대표적으로 말씀드렸던 이 더트롯쇼 한가위 특집 이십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삼 일 동안 에스비에스 필 채널에서 특집 방송이 진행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장민호님, 이찬원님, 김희재님 뭐 등등 많은 트롯 가수들이 등장하지만 이 중에서도 영웅님의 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방송이 마지막 날 이십이 일 이때 등장을 하게 되죠. 안방 일열 집곡 트롯 콘서트라는 형태로 영웅님이 등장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비록 직접 방송에 출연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수많은 공중파, 지상파 방송에 영웅님이 아직까지는 출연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추석 때 영웅님의 모습을 이 방송사에서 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니까 챙겨보실 수 있다면 꼭 본방사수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고, 비록 재방송 개념이지만 그래도 영웅님이 등장하니까 또 우리 수호천사님들 보시면 기분이 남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약간 미리 연습하는 거라고나 할까요? 아마 연말쯤엔 이렇게 공중파 방송에서 영웅님이 노래 부르는 모습을 우리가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을 것이다라는 예감이 들기 때문에 미리 보시면서 그 기분을 사전에 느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독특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청춘시대 티비 추석맞이 특별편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청춘시대라는 건 사실 홈초이스라고 하는 케이블 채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 홈초이스라는 케이블 서비스를 이용하시고 계신다, 계신다면 어, 이 네 가지 방송 중에서 네 번째 추석 특집으로 하는 이 청춘음악회 이십이일 날 수요일 낮 열두 시 십 분에서 저녁 일곱 시 오십 분으로 나타나 있기도 합니다. 이 두 차례에 나눠서 한 번 한 번 방송이 된다고 하는데요. 영웅님부터 우리 트롯맨들 그리고 설운도님까지 트롯계를 대표하는 가수가 총 출연을 한다라고 나타나져 있습니다. 아마 케이블 방송까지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청춘음악회로 특별 편성된 이 방송 프로그램에도 영웅님의 이 노래 무대를 볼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개인적인 생각으론 영웅님이 직접 출연하는 녹화 방송이 아니라 예전에 방송됐던 이 노래 무대를 모아서 송출해주는 시스템이 아닐까라고 예상이 되기도 하는데, 어찌됐건 이 추석 때 영웅님의 모습을 또 티비에서 볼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영웅님의 지금 현재 시각 기준으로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일 위, 이 위, 삼 위, 사 위, 마지막으로 오 위에 영웅님의 웅이 빛나는 밤에 이 라이브 영상이 올라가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밑에 있는 순위의 영상들 조회수를 보면 구십사만 회, 이백구십칠만 회, 뭐 그 위에 있는 영상들도 구십이만 회, 칠십사만 회, 백사십일만 회, 백육십육만 회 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영웅님은 이십일만 회라는 조회수에도 오 위에 랭크된 건 좋아요, 댓글수, 그리고 이 조회수가 늘어나는 시간 대비 상승률이 엄청나게 높기 때문이라고 보여집니다. 이게 바로 히어로 파워죠. 사실 영웅님을 응원하는 분들 중에 이 실버 세대 분들이 많기 때문에 추석 연휴 겸 아마 쉬는 것 때문에 그나마 조금 오 위에 머물러 있는 것이지 평소였다면 삼 위 안에는 들어가고도 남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이 오 위라는 수치도 굉장한 결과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날 뽕뉴스가 말씀드렸던 이 영웅님의 아파요 노래, 수근쌤의 노래를 불렀던 것을 뽕뉴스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최근 뽕뉴스가 좀 민망하지만 영웅님과 수호천사님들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쇼츠 채널에 이렇게 이제 나만 믿어요 노래를 부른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수근쌤이 오늘 이렇게 또 댓글을 소중하게 남겨주시기도 했습니다. 뽕뉴스님 노래도 잘하시네요. 영웅사랑 대단하십니다. 건해. 노래 잘하신다는 말이 왜 이렇게 민망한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좋게 봐주신 것 같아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이걸 보고 또 뽕뉴스가 이 수근쌤의 유튜브를 들어가 봤더니 이렇게 또 구월 이십일 오늘 날짜로 이렇게 케이엔엔 강영훈의 좋은 라디오 방송에 출연하셔서 영웅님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을 정말 진심으로 열창하는 영상을 올려놓으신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영웅님이 준 긍정적인 영향력이 다시 돌아오는 그러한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 이렇게 수많은 분들이 영웅님에게 도움을 주었고 수많은 도움을 준 분들에게 영웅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하여 이 은혜를 갚고 있는 정말 가슴 따뜻한 청년이라는 걸 이러한 사례들을 통해서도 잘 알 수 있는 대목이 아닌가 싶고, 또 이렇게 뭐 수근쌤처럼 수많은 이 노래교실 선생님들이 영웅님에 대한 따뜻한 후담이 계속하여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영웅님이 이 방송계의 생활을 해나감에 있어 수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와 더불어 저, 그리고 우리 수호천사님들, 나아가 영웅시대 분들 모두가 임영웅이란 히어로를 뒤에서 든든히 받쳐주는 그런 존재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추석 모두 잘 보내시길 바라고, 뽕뉴스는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어, 추석 때 부모님을 뵈러 가진 못했지만 우리 수호천사님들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내일 아침, 아침 일찍에도 오전 영상으로 찾아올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멜론 스민과 유튜브 영상 시청까지 꼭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